먼저 알코올 솜으로 액정 표면을 깨끗이 닦아줍니다. 다음 마른 헝겊으로 물기를 제거합니다. 다음 가이드 툴을 폰에 꼭 맞게 상하 좌우 모두를 꾹꾹 눌러서 끼웁니다. 다음 먼지 제거 스티커로 먼지를 제거합니다. 다음 액정 필름의 하단 부분을 밑으로 당겨 보호필름을 제거한 후 필름을 가이드 툴 안에 꼭 맞게 끼웁니다. 다음 가운데 부분을 손으로 눌러 임시 부착한 다음 가이드 툴을 제거합니다. 다음 밀대를 이용하여 나머지 기포를 제거합니다. 이때 기포가 작게 남아있을 수도 있으나 시간이 지나면 금방 없어지기 때문에 무리하여 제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